뭐로 나가? 멀리 안 나가요.
그럼 배 타고 여기랑 마찬가지야?
보니까 연하는
그렇진 않죠. 왜냐면 좌대는 물이 흘러도 그냥 자연적으로 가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조정하면 돼.
멀리 안 나가. 네.
배는 선장이 물을 잡아줘요.
연하는 그래도
시동을 걸어갖고 물이 흐르면은 막 돌려갖고 제자리 돌려주고 이렇게 해서 낚시하기 편하거든, 배낚시는요.
그때는 뭐 14마리, 10마리.
근데 이 좌대는 잡아주는 게 없으니까 물이 흘러가는 대로 그냥 낚시를 해야 돼요. 알아서.
아미도 물 대펴놔. 물 대펴놔. 네가 빠질 때야. <laughs> 생일인데 뭐 어쩔 수 없지.
오늘 누가 빠지는 거냐?
요런 게 위험한 거예요. 코딱지만한 것들, 요런 것들이 위험한 거예요. 상당히. 요런 위험해요, 여기. 조그만 차 천막이잖아, 완전히. 근데, 우리가 가는 데는 여기 이 건물이야, 이 건물. 여기 있죠, 이거. 큰 거, 저 가운데 있는 거. 우리가 가는 건 저 가운데 건물이라, 큰 거, 공간이 있고, 앞에 좌대도 많고.
이건 뭐야, 이거는?
가두리, 예, 양식장.
제일 튼튼한 데로 잡으셨네요. 제일 튼튼한 데로.
오형제 좌대가 제일 나아요, 여기.
아.
우리 단골이라, 여기가.
아, 바다는. 아.
낚시배다. 오늘 조금이라 피크인데 바람이 불어서 조황이 어떨려나 모르겠어요.
뭘.
근데 아니, 어제보단 줄었지. 3, 4로. 어제는 뭐 거의 태풍 수준이었고.
안녕하세요.
자, 남자 두 사람 나가서 받아줘야 돼, 짐.
아, 그냥 받을게요.
나가서. 여기서 넘겨주고 밖에서 받아야 돼.
요거 먼저 받아주고.
밖에 둘이 나가, 얼른, 얼른. 아니, 사진 나중에 찍고. 장명대로 나가서 짐 받아줘야 돼. 자, 짐 받아줘.
그냥 놔두고
짐은 안쪽에다가.
아니야, 아니야.